안녕하세요. 망우본동 우동통 유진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소식은 중랑구를 포함한 동부권 9개 자치구 패션 봉제산업 발전협의회에서 국민 안심 마스크를 만들었다는 소식입니다. 국민 안심 마스크는 면마스크 한 장과 정전기 필터 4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마스크는 한국의류시험연구원 시험 결과 식약처 인증 기준을 통과했습니다. 우선적으로 공무원과 공공기관 직원에게 지급될 예정이고, 마스크 안전성을 인증한 후에 일반인들에게도 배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부터 국민 안심 마스크 포장 작업하는 곳으로 가보려 합니다. 그럼 고고!